안녕하세요. 오늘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아침에 한 지금 한 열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유튜브를 또 급하게 찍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유튜브 여러분. 아, 오늘 새벽에 두 시 반쯤에 다 아시는 것처럼 영장실질심사에서 이제 기각이 됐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그래서 큰 산을 또 넘었습니다. 우리 민주화 과정에서의 민주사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제 큰 산을 하나 또 넘으셨는데, 아, 우리 민주당으로서도 또 우리 국민들께서도 아, 추석 선물을 좀 아주 괜찮은 선물을 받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아침에 제가 피케팅 하려고 이런 딱 어깨띠를 이재명은 승리한다 라고 딱 준비해서 아침에 나갔습니다. 아주, 어, 기분이 좀 좋은 날이고 또, 아, 아, 이 이재명 대표가 정말 그 지친 몸, 아주 그 쇠약한 몸을 이끌고 이렇게 나오셨는데 그런 모습을 보고, 보면서 좀 짠하기도 했고 그랬었습니다. 저는 뭐 저 서울구치소에 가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녁 때 제가, 어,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때문에 좀 늦게 끝나서 가보질 못하고 새벽녘에 좀 비몽사몽 자다가 깨어나서 한 네 시쯤 보니까 기각이 됐더라고요. 눈이 뭐 확 떠지더라고요. 네. 사실 뭐 반반이었지 않습니까? 아, 실질심사가 통과 기각이 안 될 수도 있고 또 기각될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에서 아, 유창훈 그 영장 전담 부장판사가 매우 명쾌하고 명석한 그런 그 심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참 뭐 아직 사법정의, 정의가 살아있다. 또 이재명 대표께서도 그 사법부의 명석한 판단을 굉장히 어, 가슴 깊게 감사 인사 말씀을 해, 하셨는데, 예, 우리가, 어, 참 사법부 정의가 아직도 살아있음을 그 느끼는 그런 새벽녘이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래서, 어, 오늘 기분 좋게 또 아침에 뭐 지금 한 두 달째, 아, 저희 안산에 있는 뭐 단홍 사거리, 그 다음에 또 건강보험공단 사거리 뭐 이런 데서 아침 인사, 저녁 인사를 드리는데요. 오늘 아침 피케팅을 뭐 이런 거로 이제 내일, 내일이면 또 추석 연휴가 시작되지 않습니까? 추석 연휴 인사를 드리고 이제 됐는데, 아, 많은 분들이 정말로, 어, 어떤 웃음, 뭐 미소를 띄우시기도 했고, 네, 격려 뭐 엄지척도 보내주시고, 네, 그 다음에 그냥 그 택시기사분들, 버스 기사분들, 선생님들은 이제 운전하시느라고 잘 쳐다보지 않으셨던 것 같은데, 어, 갑자기 예, 인사를 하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 또한 그래서 조금, 어, 기분이 이렇게 업됐습니다. 아침 인사를 드리면서. 그래서 추석 인사, 한가 인사를 이렇게 드리, 드리면서 오늘 아침 기분 좋게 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 남은 과제는, 음, 큰 산이 또 남아있죠. 뭐 지금 민주당의 쇄신, 민주당의 혁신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아, 그 불, 불체포 특권, 아, 불체포 체포동의안을 가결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뭐 출당해야 된다, 출당시켜라, 제명시켜라, 뭐 이런 요구들이 뭐 엄청 비등 많아지, 많아지게 되고, 또 민주당이 앞으로 윤석열 폭정과 맞서기 위해서 대오를 그 정비를 하고 단결력을 더 증, 어, 굳건히 해야 될 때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음, 뭔가 그 제재 조치는 확, 확고하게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게 이제 미, 지금 윤석열 정권에서 바라는 것처럼 민주당의 그 분란을, 분란이 되는 민주당의 힘을 약화시키는 과정으로 또, 어, 재현될 우려가 뭐 많습니다만, 이 부분을 좀 단호하게 처리하는 것도 필요하다. 아니면 또 그것이 잘 안 된다고 했을 때, 어, 당원들 또 유튜브 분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또 민주당을 계속 흔쾌히 또 열심히 지원을 해주심으로 해서 내년 총선에서 아, 정말로 일을 해야 돼, 하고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서 우리 사회의, 어, 혁신, 우리 사회가 근본적으로 좀 바뀌어야 되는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정말 차근차근 해나가야 될 사람들로 그, 어, 국회에 입성을 시키도록 하는 그런 부분들이 차질 없이 진행이 돼서 정말로 우리가 모두 바라는 것처럼 정말, 음, 다시 반복되지 않은 정권을 뺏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 사회에 우리 국가와 어떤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세계의 그 일 등 국가로 다시 자리매김하는데 이 야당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로 내년 총선이 또 진행, 그 뽑아주시고 또 지원, 아, 선택돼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또, 어, 관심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예, 진행, 그 실천, 실행해 나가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드는 그런 아침입니다. 네, 어, 오늘, 음, 내일이면 추석 명절 모두 다 정말 그 행복하고 즐거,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시 한번 그 결국은 이재명 대표가 큰 산을 넘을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신 부분은 우리 국민들이시고 또 우리 당원들이신데요. 결국 정치는, 정치는 국민들이 정치를 한다라고 이제 이재명 대표께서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정치를 이렇게 하라고 국민들이 명령하신, 지엄한 명령을 그냥 정치, 일반 배지 다는 사람들은 대리해서 수행할 뿐입니다. 지금 상황이 국민들이 만들어 놓으신, 국민들이 정말 정, 이 상황을 그렇게 염원하고 바라신 덕분에 이재명 대표가 그래도 구속을 극복하고 이렇게 다시 나온 것이 아닌가. 그래서 결국은 국민의 역량이 이, 이런 그 기분 좋은 상황을 정말로 어떤 미래를 향한 그 발판을 다시 만들어 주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유튜브는 짧은 시간 이렇게 인사 말씀 드리고요. 추석 명절 즐겁게 보내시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